우리가 한 계절을 마무리하고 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감사뿐이어야 하겠지만 살다 보면 큰 것 때문에는 몸이, 마음이, 영혼이 불편해지지 않는데 자그마한 것들로 인해서 이런저런 이유들로 인해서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본의 아니게 그렇게 만나게 되는 사소한 일들로 다투고 싸우게 되면서 불편하고 힘들어지곤 합니다. 억울하고 분한 일이 생긴다는 거죠. 산신령처럼 새벽 이슬만 먹으면서 좀 마음의 평정심을 갖고 그렇게 한결같이 느긋하고 여유 있게 그렇게 살고 싶은데 우리 그렇지 못합니다. 자꾸 옆에서 이렇게 긁어대는 그런 존재들이 있어서 그런 거죠. 아무리 천사 같은 사람일지라도 자주 그런 일을 당하다 보면 욱하는 그런 경우들이 발생하곤 합니다. 마이크가 꺼져 있는 줄 알고 자기 속마음 이렇게 말했다가 이게 고스란히 방송 매체를 타고 온 세상에 전파되어서 그 사람의 인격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 하는 그런 일들도 발생하고요. 또 요즘 계속 어, 새롭게 국회의원들이 뽑혀서 이 국정감사 중인데 그 이 난투극은 아닌데 난투극은 아닌데 굉장히 폭력적인 그런 몸짓들, 그런 폭력적인 몸짓, 머리를 막 이렇게 들이댄다든지 어, 폭력적인 몸짓들을 합니다. 손으로는 주먹으로는 안 치는데 이미 벌써 이 접근 금지 구역, 개인의 사적인 공간을 침해하여서 사람들 아주 불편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은 거죠. 사시면서 어, 언제 그렇게 감정이 요동치던가요? 감정이 막 요동치고 화나고 막 언제 그러던가요? 갱년기 때 그러셨습니까? 저는 평생 화 안 낼 줄 알았어요. 저는. 저는 허허실실 그렇게 살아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딱 갱년기가 오니까 이게, 이게 말 한마디도 서운한 거예요. 말 한마디조차 서운하더라고요. 저는 무슨 남자가 갱년기를 다 겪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 어떤 일부의 못된 사람들만 그런, 그런가 보다 했거든요. 왜 저렇게 나이 들어가지고 막 이, 이 눈썹이 한 번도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나?
역팔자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나 해서 그럴 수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겪으면서 풍랑과 같은 감정의 격랑기를 겪는 거죠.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청소년기의 시절을 그렇게 어, 요약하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옛날 같으면 며느리 보고 그리고 손주 보고 그러다가 얼마 안 돼서 세상 떠나고 해서 그런 시간들을 경험해 보지 못했을 텐데, 요즘 우리가 가는 길은 우리 선배 세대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초유의 사태와 처음 가는 길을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곤혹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신앙 안에서 우리를 분노하게 하고 억울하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 삼십오 편이 다윗이 갱년기를 겪고, 예, 갱년기를 겪으면서 이, 이 인생의 격랑을 겪으면서 하나님 앞에 그냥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게 시로 남겨, 다윗의 시라고 돼 있거든요. 표제가 다윗의 시잖아요. 시. 근데 이게 시가 아니더라고요. 쭉 이십팔 절까지 읽어보면 다 욕입니다. 저주고요. 죽어라는 거죠. 다. 다 밉다는 거예요. 다. 곤고한 때, 힘들고 어려울 때, 분하고 억울할 때 다윗이 지었는데, 이 시라고 분류, 이것을 시라고 해야 되나 저주인데, 근데 시편에 많은 시가 찬양시보다는 이 저주시, 저주시라고 하니까 사람들한테 좀 귀에 거슬릴까 봐 탄원시라고 예쁘게 포장해서 그렇지 한마디로 말하면 저주입니다. 탄원시, 전형적인 양식이 있죠. 먼저 하나님 부르고 이어서 자신의 심정을 토로하듯이 탄식하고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 그러면서 이제 마무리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 그리고 찬양으로 마무리하는 게 아주 전형적인 요소입니다. 앞에는 막 계속 하나님 앞에 싫습니다, 밉습니다, 죽여주십시오, 저주하죠. 얼마나 억울하고 분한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자마자 일 절에 딱 하나님 한 번 부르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계속 대적자들을 망하게 해달라고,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시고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시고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셔서 뇌진탕 걸리게 하시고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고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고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앞에 보시면 계속 오늘 본문 말씀 앞쪽은 다 저주입니다. 부끄러워서 낭패를 당하게 하시고 끝까지 이십육 절까지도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이 분을 삭이지 못하는 겁니다. 막 억울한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야, 무슨 다윗 골리앗을 때려 물리치고 그 온갖 산전수전을 다 겪으면서 어, 일찍 서른 나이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사십 년 가까이 통치를 했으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스트레스도 없고 그리고 날마다 평탄한 길일 것 같은데 다윗의 시 면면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죠. 대뜸 하나님께서 직접 싸워달라고 일 절 말씀에 시작을 그렇게 하죠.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다윗이 처한 상황의 긴박성, 혹자는 이 시편 삼십오 편을 아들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쯤 지은 시, 지은 시다, 실 거다, 이런, 이런 배경을 설명하는 사람도 있곤, 있긴 합니다. 그런 것처럼 아주 긴박하게, 그래서 선을 악으로, 호의를 폭력으로 되갚고 조롱과 거짓 고소를 일삼는 원수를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달라고 아빠가 나서서 손 좀 봐달라는 거죠. 다 용사였던 다윗인데, 용사였던 장군이었던 다윗인데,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만만 사람들도 대적을, 대적이라도 폭풍처럼 몰려올지라도 파도처럼 휩쓸지라도 나가서 싸워서 이겼던 사람인데, 용사인데, 용장인데 아빠에게 손 봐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거친 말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적장 골리앗 앞에서도 담대했던, 장인에게 쫓기면서도 의연했던 그런 다윗인데 왜 이렇게 분하고 억울해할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그에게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십일 절 말씀 보시면 애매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죠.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다윗을 알지 못하는 일로 고소를 합니다. 왕이 그 당시 전 절대 권력이었는데 이 사법권에 대해서 사법권을 통제할 수 있는 권력일 텐데도 악한 불의한 사람들이 다윗이 알지 못하는 일로 고소했다. 어떠십니까? 뭐 이 정도면 다윗이 화낼 만도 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싶으십니까? 애매하게 고난당하는 것. 누구에게 들었던 말씀이죠. 우리 주님께서 애매하게 고난당한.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다윗을 알지 못하는 일로 고소하는 악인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되는 것, 하지 않은 일로 고소를 당하는 것, 지금 다윗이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의 친구가 오늘의 원수가 되고 믿었던 도끼에 발등을 찍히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막 화가 난, 난 겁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것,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에게 반역, 배신당하는 수치스러운 일이죠. 그런 일들로 인해서 화가 날 법합니다. 또 십이 절 말씀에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했다.
사울이 골리앗 때문에 일생일대의 위기에 빠졌을 때 다윗이 구해줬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구했습니다. 그런데도 사위를 죽이려고 들었습니다. 악신이 괴롭혀서 막 밤잠을 자지 못하고 힘들어할 때 다윗이 수금을 타서 귀신을 쫓아내줬는데, 그 정도라면 여러분 그 이명증세로 요즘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목사님이 와서 이렇게 기도해 주셔서 씻은 듯이 나았다. 그러면 여러분 평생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게 될까요? 쇠 깎는 소리가 귀에서 막 들렸는데 어, 이 목사님께 기도 부탁했더니 그것도 전화로 기도해 주셨는데 이게 나았다. 저 같으면 평생 은인으로 생각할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악신에 이 휘감겨 가지고 격정을 이기지 못하고 괴로웠고 불면의 밤을 보냈을 텐데 귀신이 쫓겨나가면서 그게 해결됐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들어요. 또 십 사람들, 십 거주민들, 이름이 십, 십, 십의 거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격을 당할 때 다윗이 수차례나 그 사람들을 구해줬거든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사울에게 아첨하기 위해서 다윗이 숨어있던 장소를 밀고 하는 그런 배신. 우리가 생각할 때 다윗은 뭐 다윗 앞에 그 칼 같은 정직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사람 앞에 그 어떻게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일생 이렇게 쭉 보시면 우리하고 똑같은 일을 겪습니다. 우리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다는 것이죠. 선을 악으로 갚는 외적인 배신과 비천함, 비천, 비참함은 그래도 견딜 수 있을 텐데 아들 압살롬이 반역하고 이 집안이 완전히 다 그냥 거덜나다시피 형제들 간에 서로 살육하고 그런 일이 발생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기억하십니까? 잠언 십칠 장 십삼 절 말씀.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누구든지 악을 선으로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않을 거다. 보면 악이 인격인 거죠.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않는 거니까. 그 집을 장악하고 그 집에 눌러붙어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선하게 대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선대하십시오. 뭐 처음에는 그 인플루언서 알죠? 뭐 자기가 매장 소개해줘가지고 제품 소개해줘가지고 그 사람 믿고 그냥 막 그 팔로워들이 그냥 한 만 명, 이만 명 돼가지고 그 사람이 찍어주는 상품마다 미, 뭐 의심도 하지 아니하고 구매했던데, 요즘 그 인플루언서를 공격하는 주 공격자들이 누구냐? 바로 그 시녀들, 자기들을 시녀처럼 생각했던, 왕처럼 여겼던, 자기 스스로를 시녀처럼 생각하며 그렇게 영향력 아래에 있던, 사랑했던, 관심을 보였던 그 사람들이 공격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그런 이야기 아시지 않습니까? 늘 들었던 말씀, 목사님 부임하실 때 가방 들어줬던 사람이 목사님 제일 먼저 내쫓는다고. 그런 소리가 왜 교회 안에 있겠습니까? 다윗은 참 억울했을 것 같습니다. 나는 선대했는데, 나는 저들의 생명을 구해줬는데, 나는 그들을 존겨, 존대했는데 나를 악하게 대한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 절 바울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아멘. 우리에게 환난을 당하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환난으로 갚으십니다. 내가 갚으려고 하지 말라. 또 십삼 절에서부터 쭉 이어지는 본문에 보시면 비웃음과 조롱을 당합니다. 다윗은 그들이 병들었을 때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영혼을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자기 어떻게 우리가 우리가 다른 몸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 정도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심지어 원수일지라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영혼이 괴로우면서까지 그렇게 하진 않죠. 안 그렇습니까? 내 영혼이 괴로우면서까지 원수의 병 낫기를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할 수는 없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했습니다. 저는 다윗이 뭐 이런 이런, 이런 뭐 저런 것 있습니다. 뭐 골리앗에게 이기고 뭐 지금 쫓겨다니고 다시 하고 사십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오늘 이 시편 삼십오 편 십삼 절에 나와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는 거죠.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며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다. 그들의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자신의 어머니를 잃은 것처럼 슬퍼했다. 그런데 그들은 다윗이 환난을 당하면 기뻐하고 다윗이 약할 때 심지어 그를 찢으려고 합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다윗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낸 동안 그들은 잔치를 벌이면서 웃고 떠들고 온갖 더러운 말로 다윗을 조롱했습니다. 잘 넘어졌다. 진작에 데려갔어야지 하는 그런 비아냥과 조소가 어떻게 다 들리는 거죠. 다 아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기 형편이 처지가 막 힘들다고 해서 자기를 조롱하는 그런 날카로운 시선을 의식하지 못하는 건 바보죠. 누구나 다 그런 경험을 할 겁니다. 다윗이 잘 나갈 때는 온갖 아부를 떨면서 그 친한 척하고 그리고 충성하는 척 했던 사람들이 돌변해서 온갖 유언비어를 만들고 다윗이 넘어진 것 기뻐하고 다윗이 세상에 혼자 남은 것, 외로운 것, 불안한 것 도와주기는커녕 옆에서 부추기고 억울하게 만들고 뼈가 녹아내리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다윗의 주변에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화염검을 둘르셔서 대적을 막아주시면 좋을 텐데 다른 데서 빈정이 상하는 게 아니라 이런 일들로 다윗의 영혼이 외로웠습니다. 내 영혼이 외로웠다. 선을 베풀었는데 악으로 돌아오자 허탈하고 공허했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사울은 자기를 죽이려고 선을 악으로 갚고 쓰리고 아팠습니다. 무너질 것만 같았습니다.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만 같았습니다. 영혼이 부서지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러합니다. 마음과 영혼의 외로움이 찾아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셨는지, 왜 주님 뜻대로 살았는데 정성껏 살고 정직하게 살고 열심히 살고 한눈 팔지 않고 살고 성실하게 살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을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쭉 올라가 보시면 삼 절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다윗은 내가 네 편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에 목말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 편이십니까? 다 같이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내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내, 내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아끼시고 나를 기뻐하시고 내 이름을 손바닥에 새기시고 잠잠히 사랑하시고 즐거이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내 편이십니다. 다윗은 그것이 혹시라도 하나님께 잊혀졌을까 봐, 하나님 혹시라도 기억하지 못하실까 봐 일부러 하나님 내 편이라고 이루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고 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의 확신이 성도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코로나 뭐, 뭐 대선, 그리고 뭐 이런 뭐 백신, 뭐 독감 예방 주사를 맞아야 되는지 안 맞아야 되는지. 작년에 독감 예방 주사 맞고 나서 천오백 명 가까운 사람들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리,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뭐 독감 예방 주사 맞다 죽겠네.
맞다 죽겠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전체 독감 예방주사 맞은 사람들이 한 천만 명이 넘어가는데 그 중에서 한 천오백 명이면 비율로 봐서 그렇게 유의미한 의미는 아닐 것이다라고 말하는데도, 아니 안 맞았으면 살았을 사람들인데, 그렇잖아요. 그 사람들 독감 예방주사 안 맞았으면 살았을 사람들인데 막 맞은 후에 죽었다니까 꼭 그 주사 때문에 부작용으로 인해서 죽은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안 그러겠습니까? 주사 맞으러 갈 때는 이상 없었는데 가, 맞고 나서 와가지고 한, 한 주 안에, 한 달 안에 세상 떠났다 그러면 일차적인 의심은 그 독감 예방주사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불편해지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의 시선을 온전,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막 흔들어 놓고 있는 이 세상의 파도 속에서 우리가 꼭 붙들어야 할, 의지해야 될 구원의 확신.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아버지여, 내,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시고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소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어린 양 피울 수 있는, 지금 노년의 다윗이 인생에 있어서 황금기를 구가하고 있는 절정의 다윗이, 요즘 칠십, 칠십 대면 뭐, 뭐 노인이라고 말하는 것도 부끄러울 만큼 그런, 그런 나이대인데도 하나님 앞에 어린 양 피우듯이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의 눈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서서 이렇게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했습니다. 확신은 성도가 지상에서 누리는 천국이라. 확신은 성도가 지상에서 누리는 천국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원수가 병들었을 때, 넘어졌을 때, 실패했을 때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원수 갚을 절호의 기회인데, 안 그러겠습니까? 지가 알아서 저절로 병들었는데 가서 손수건 하나만 싹 덮어주면 죽을 텐데. 안 그렇습니까? 지가 병들었으니까 뭐 손 할 것도 없이 약 살짝만 밀어주면 떨어질 텐데, 영원히 갈 텐데, 얼마든지 이길 수 있었는데 배반과 야비, 비웃음과 조롱, 배은망덕을 응징하여서 절대 나를 넘보지 못하도록, 돌이킬 수 없게, 회복하지 못하게, 일어서지 못하게 할 수 있었는데, 충분히 가능한데 그들이 병들었을 때 다윗은 오히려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스데반 집사도 그렇게 기도했고요. 예수님은 심지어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아멘 하신 분들은 복 받으실 겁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 아닙니까? 사도 바울도 로마 교회에 편지하면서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사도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윗에게 자신의 기도가 자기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근사한 말입니까? 설교 제목이니까 오늘. 앞에다 내 자를 제가 빼서 그냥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래 제목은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나중에 집에 가시면서 주보 앞에다 그 앞에다 내 자를 딱 집어넣으십시오. 방향이 나에게 있었다. 엉뚱한 데로 가지 않았다. 오늘 말씀의 제목, 내 기도가 응답되었다. 내 품에 안겼다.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기도가 엉뚱한 곳으로 가지 않았다. 방향을 잃지 아니하고 바로 나에게로 돌아왔다. 이루어졌다. 결국에는 나에게 성취되었다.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원수를 위하여서 금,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기도할 뿐만 아니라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에게 이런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거죠. 그런데 일부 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이 안 되어 있습니다. 우리 번역은 굉장히 낭만적으로 번역된 거 있습니다. 좋게 번역, 원래의 취지를 살려서 번역한 겁니다. 그런데 어떤 번역에서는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다라고 번역되는 성경도 있습니다. 또 심지어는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다윗의 마음을 긁어 모아서 번역한 그런 번역들이 있습니다. 뭐, 뭡니까? 다윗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그들의 병이 나았지만 정작 다윗에게는 악으로 되갚았기 때문에 응답되지 않은 것과 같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 속에는, 그렇죠. 만약 그렇게 번역한 것은 다윗이 기도해서 응답은 받았는데 저들이 그 응답대로 질병이 치유되고 났더니 오히려 나를 향하여서 화, 비난의 화살을 쏘아대고 나를 아프게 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일 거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빈 축복이 도리어 나에게 비난의 화살이 되어서 돌아온다면 차라리 원수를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없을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만약 결과가 그렇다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과정을 다윗은 하나님 앞에 토로하듯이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사울을 위하여서 축복을 빌었는데 그 축복이 사울에게 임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에게 임한 것을 알기에, 임한 것을 알기에. 사울이 왜 그랬습니까? 축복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습니다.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는 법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보내시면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나에게 선한 열매로, 축복으로, 놀라운 경험으로 돌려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경험입니다. 비록 잠시 동안 버림받고 잊혀진 사람처럼 고통당했지만 다윗은 정직하고 의로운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의 앞에 자신을 세웁니다. 이십팔 절 말씀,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우리의 구원이 달려있는 하나님의 의는 결코 실패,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저주하는 자가 아니라 축복하는 사람입니다. 축복은 마침내 나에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다라는 소망을 잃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의를 이루실 것입니다.